어떤 안부는살구씨에서오기도 한다. 정수경. 그렇게 슬픈 눈을 가진 종을 본 적이 없다. 살구를 반으로 쪼갰을 때 자라가 자리 잡고 있었고 영락없이 어릴 적 보았던 동네 앞 냇가에 자라였다. 살구씨를 오목한 그릇에 담고 냇가를 만들어 주었다. 미세하게 떨리는 자라의 물갈퀴, 눈가를 적신 안부 같았다. 어떤안부는살구 속 자라처럼 슬픈 눈으로 오기도 하고 어떤 부고는 아리게 오기도 한다. 손으로 꾹 눌렀을 때 꿈틀거리던 그 자라는 냇가를 없애고 은둔을 시작했다. 살구씨를 볕에 말려 흙에 심으면 다음에 살구 속에선 부고를 먹고 자란 자라가 자랄 것이다. 우리의 살구나무는 자라의 은신처로 간주되고 또 어디에 누가 있나 열매를 쪼개며 아내 안부를 묻는다. 안녕하세요. 정수경입니다. 이번 주 자작시 필사는 어떤안부는살구씨에서오기도 한다 입니다. 먼저 낭독으로 여러분을 만나고 필사를 해보았습니다.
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